계속해서 강원도 소식입니다. 횡성군이 7월 말까지 2025년도 예산 편성을 위한 주민 의견 설문조사를 실시하고 주민 참여 예산에 대한 군민 제안을 접수받습니다.
이번 조사와 접수는 예산이 수반되는 정책과 행정에서 분야별 투자 우선순위를 정하는 데 있어 주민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반영하기 위한 것으로 내년도 예산을 편성하기 전인 6월과 7월 실시합니다. 군민 제안 대상 사업은 주민 불편사항 해소를 위한 소규모 투자 사업과 지역 주민의 복지 증진 사업, 기타 지역을 위한 다양한 시책 사업으로 지역 주민 다수에게 수혜가 돌아가는 사업입니다. 횡성군 거주 주민 누구나 설문조사와 제안에 참여할 수 있으며 군청 홈페이지를 통한 온라인 접수 또는 읍면 행정복지센터 방문, 기획감사실 우편 등으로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군민 제안 사업은 관련 부서의 검토를 거쳐 주민참여예산위원회와 읍면 지역회의에서 우선순위와 사업 타당성 심의를 통해 선정할 예정이며 횡성군의회 의결을 거쳐 2025년도 정책사업 예산으로 편성됩니다.